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오늘 운동은 바로 런입니다. 런. 또 런을 할 타임이 돌아왔죠. 오늘 20분 동안 운동을 진행하는데 러닝 300m, 그리고 로잉 300m, 그리고 푸시업 30개, 요렇게 20분 동안 계속 반복하는 그런 와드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런은 런이고 로잉이랑 풀업 둘 다 당기는 거죠. 그래서 당기는 운동을 조금 해볼 건데요. 계속 심박수가 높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운동하는 게 제 오늘 포인트고요. 그래서 이제 러닝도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로잉도 좀 더 빠르게 하는 거를 집중을 하고, 그 상태에서 많은 개수의 풀업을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운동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대구는 엄청 더워요. 그래서 거의 30도 가까이 올라갔는데 진짜 여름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전혀 부족함 없을 정도로 엄청 더운 상태인데, 지금 더워가지고 이제 러닝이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혹시나 입이 많이 마르고 수분이 많이 필요하게 되면 중간중간에 물을 조금씩 마시면서 그렇게 운동을 할까 합니다. 운동 중간에 물을 마시는 것도 사실 습관이고 그리고 훈련입니다. 물을 안 마시던 분들이 중간에 마시게 되면 배가 많이 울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물을 섭취를 해주는 거를 연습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고, 지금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열이 많이 올라오는 그 상황에서는 이제 운동 끝나고 나서 또 평소에 수분 섭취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운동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할게요.
We enjoyed life. We were wild and young. We were wild and young. We loved all night. Never growing up. Never growing up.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baby, it's the way you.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baby, it's the way you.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baby, it's the way you. Sometimes I cry, You were there for me. Wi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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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ki sometimes. Wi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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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ki sometimes. I can't forget the way you look at me. Wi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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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ki sometimes. Wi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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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ki sometimes. We enjoyed life. We were wild and young. We were wild and young. We loved all night. Never growing up. Never growing up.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maybe it's the way you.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maybe it's the way you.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baby, it's the way you. Sunrise, I do for me, whatever, wicked, wicked, wicked times, wicked some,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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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times, wicked something. I get forget me, you look wicked, wicked, wicked times, wicked something, wicked, wicked, wicked times, wicked some.
운동을 마쳤습니다. 오늘 런하기 점점 더워집니다. 이제 대구라서 뭐 다른 지역도 더워지겠지만 지금 대구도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오전, 오후 한 12시쯤에는 진짜 많이 더워지고 제가 운동한 시간은 지금 4시, 5시 정도 되는데 지금은 구름이 조금 끼어가지고 조금은 괜찮아졌어요. 근데 여전히 조금 후덥지근합니다. 달리는데 조금 애를 먹긴 했어요. 그리고 로잉 같은 경우는 처음이랑 거의 마지막이랑 조금 비슷했어요. 근데 템포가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풀업! 솔직히 풀업을 너무 잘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풀업을 좀 많은 볼륨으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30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옛날 같았으면 첫 라운드는 한 번에 했을 것 같은데 요즘에 그런 패기가 안 나옵니다. 운동 능력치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조금 전략적으로 <laughs> 10개씩 나눠서 하려고 했는데 와, 10개도 힘들더라고요. 10개를 세 번으로 나눠서 이제 첫 번째도 하고 두 번째도 하고 세 번째 들어갔는데 세 번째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첫 번째 라운드에서. 그래서 러닝을 하고 또 로잉을 하고 다시 풀업으로 들어가는데 와, 안 됩니다, 안 돼. 그래서 10개 하고 막 5개 하고 5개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아요. 두 번째 라운드 겨우 넘기고 그렇게 해서 시간을 보니까 한 라운드당 한 5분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라운드 끝내고 세 번째 라운드가 정말 힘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 러닝도 힘이 들었고 그리고 풀업이 진짜 힘들어졌어요. 처음부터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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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 하고 또 중간중간에 계속 쉬고 그런 식으로 겨우겨우 끝을 내고 시간을 딱 보니까 한 2분 좀 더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런을 달렸습니다. 진짜 마지막이니까 숨이 터져라 뛰었는데 제 생각에는 끝나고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 2분 넘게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그 안에 들어와서 19분 45초 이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빨리 와서 로잉을 딱 앉자마자 <laughs> 종이 쳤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이제 조금 열심히 하려고 했던 모습이 제 스스로 기특하지 않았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역시 풀업이 지금 볼륨이 많아지면 엄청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근지구력, 근력 이런 체력들을 하나하나 좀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무사히 운동 마쳤고요. 앞으로는 러닝이 점점 힘들어질 것 같아요. 조금 뜨거운 날씨 속에서 호흡도 점점 힘들어지고 하는데 너무 높은 온도가 아니면 저는 계속 달려볼까 합니다. <laughs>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뛰실 수 있는 환경이 되신다면 꼭 러닝 와드 꼭 넣어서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더운 날씨에는 꼭 수분 섭취 많이 해주시고 조심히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저는 내일 뵐게요. 안녕!